이 에피소드는 일 화를 보고 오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완전 패닉 상태였어. 그때 짤랑 짤랑짤랑짤랑 굉장히 큰 소리로 종소리가 울리고 울타리가 흔들리기 시작했어. 뭐야? 어디서 나는 거야? 나와 비는 패닉에 빠져 있으면서도 주위를 확인했어. 입구와는 반대 산으로 향하는 쪽 모퉁이에서 울리기 시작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지 소리와 울타리의 흔들림이 자꾸자꾸 더 격렬해지고 있었어.
아, 뭐야.
아직이야? 빨리 좀 해.
우리 말이 A를 더 당황시킨다는 건 알았지만 재촉할 수밖에 없었어. A는 있는 힘을 다해 필사적으로 울타리를 기어 올라왔어. A가 겨우 다 올라왔을까 싶은 그때 나와 B의 시선이 향해 있는 건 거기가 아니었어. 덜커덩덜커덩 덜컹 몸에서 땀이 배어나오고 소리도 낼 수 없었어. 그걸 깨달은 A도 울타리 위에서 우리가 보고 있을 방향을 봤어. 산쪽 방향에 모퉁이로 계속 이어지는 울타리에 게다가 이쪽 바깥쪽으로 그것이 매달려 있어서 얼굴뿐이라고 생각한 그것은 알몸으로 상반신까지만 있었고 오른팔이랑 왼팔이 세 개씩 있었어. 그것들로 능숙하게 밧줄과 가시 달린 철사를 잡고 있었어. 입을 아하고 벌린 채로 마치 거미가 거미줄을 타듯이 이쪽을 향해 오고 있었어. 터무니없는 공포.
으아.
A가 한순간 위에서 뛰어내려 뒤쪽으로 넘어졌어. 그제야 번쩍 정신이 든 우리는 곧바로 A를 일으켜서 단번에 입구를 향해 달렸어. 뒤는 볼 수 없었어. 오로지 앞만 보고 필사적으로 달렸어. 전력으로 달리면 삼십 분도 걸리지 않을 텐데 몇 시간을 달린 것 같은 기분이었어. 입구가 보이기 시작하자 뭔가 사람의 그림자도 보이는 거야. 어라? 설마. 세 명 모두 급정지하고 숨을 삼키며 사람의 그림자를 확인했어. 누군지 모르지만 여러 명이 모여 있었어. 그것은 아니다.
그렇게 확인하자마자 다시 달려가 그 사람들 속으로 뛰어들었어.
어, 나왔다. 설마, 정말로 그 울타리 안으로 간 거야? 어이, 서둘러 부인에게 연락해.
모여있던 사람들은 와글와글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달려왔어. 뭐라고 말을 걸었는지 바로바로 알아듣지 못할 만큼 세 명 모두 머리가 새하얘져서 정신없는 상태였어. 그대로 우리들을 차에 태워서 벌써 세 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 같은 때에나 사용되는 집회소에 데려갔어. 안으로 들어가니 우리 집은 엄마, 누나가, A는 아빠, B는 엄마가 와 있었어. B의 엄마는 물론이고 제대로 대화해 본 적조차 없었던 우리 엄마까지 울고 있었어. A도 이때의 아버지의 표정은 평상시 본 적이 없는 듯해 보였어.
모두 무사하구나. 다행이다.
B의 엄마와는 달리 나는 엄마한테 두들겨 맞았어. A도 아버지에게 맞았어. 하지만 지금까지 들은 적이 없는 따뜻한 말을 들을 수 있었지. 한동안 각자 가족들과 그렇게 있다가 B의 엄마가 말했어.
미안해요. 이번 일은 우리 남편 그리고 저의 책임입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정말로.
라고 몇 번이나 고개를 숙이셨어. 남의 집 일이라고 해도 아이 앞에서 부모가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역시 마음이 좋지 않았어.
이제 됐습니다, 부인. 이렇게 모두 무사하니.
그래요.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이후 거의 부모님들끼리 이야기가 진행되어 우리들은 멍하니 있었어. 시간이 늦었기도 하고 무사한 걸 서로 확인하니 끝났다 하는 느낌이었어. 이때는 아무 설명도 없는 채로 해산했어. 하룻밤 지난 다음날 오후 늦게까지 자고 있는데 누나가 두드려 깨웠어. 눈을 뜨니 어젯밤이 계속 이어지고 있나 싶을 정도로 누나의 표정이 무서웠지.
왜?
수화기를 받아 전화를 받으니 굉장히 무섭게 외쳐대시는 거야.
비가, 비가 이상해. 어젯밤 거기서 뭐 했어? 울타리 너머에 들어가기만 했던 게 아니지?
도저히 전화로 대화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일단 전화를 끊고 B집으로 갔어. 같은 전화를 받았는지 A도 와 있었고 둘이서 B의 엄마에게 이야기를 들었어.
이야기에 의하면 비는 어젯밤 집에 오고 나서 갑자기 양팔 양다리가 아프다고 절규했대. 아파서 움직일 수 없는 건지 양팔 양다리를 쭉 늘린 상태로 넘어져서 그 자세로 아픔에 몸부림쳤다는 거야. 비의 어머니가 어떻게든 해보려 해도 아프다고 소리만 지를 뿐이니 이유를 모르겠다고. 필사적으로 어떻게 방까지는 옮기긴 했지만 쭉 그 상태라서 우리들은 어떤가 하고 전화를 온 거래. 이야기를 듣자마자 이 층 비의 방으로 올라갔는데 계단에서도 외치는 게 들렸어. 아야 아파. 으아 아파 아파. 를 반복하고 있었지. 방에 들어가 보니 역시 손발을 쭉 뻗은 채로 몸부림치고 있었어.
야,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왜 이러는 거야?
우리가 아무리 불러도 아 아파라고 소리만 지를 뿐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 어떻게 된 거야? 나와 A는 뭐가 뭔지 전혀 몰랐어. 다시 B의 어머니한테로 돌아가니 조금 전과는 달리 조용한 어조로 물어보셨어.
거기에서 무엇을 했는지 말해줘. 그래야 알 수 있어. 어젯밤 거기에서 뭘 했니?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지는 물론 알지만 대답을 하려고 그걸 또 생각해내야 한다는 게 고통스러워서 제대로 얘기할 수가 없었어. 아니, 그것을 봤다는 얘기를 하는데 정신이 없어서 대체 무엇이 원인인지에 관한 얘기가 나오질 않았던 거지. 무엇을 보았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했냐고 묻는 비의 엄마는 그 부분을 지적한 걸 거야. 비의 엄마가 재차 묻자 우리는 어떻게든 어젯밤의 일을 생각해낼 원인을 찾으려 애썼어. 무엇을 봤는가가 문제라며 같은 것을 본 우리도 지금 비와 같은 처지가 되어 있어야 하지. 하지만 무엇을 했는가 하면, 음, 거의 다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나? 상자는 우리도 손댔었고 페트병 같은 것도 일단 우리도 만지긴 했잖아. 다음은 이쑤시개. 두 사람 모두 깨달았어. 이쑤시개다. 그건 비밖에 손대지 않았고 비가 형태도 엉망으로 만들었어. 게다가 원래대로 되돌리지도 않았잖아. 우리는 그것을 비의 엄마에게 말했어.
그러자 순식간에 표정이 바뀌고 떨기 시작하는 거야. 그리고 곧바로 선반의 서랍에서 어떤 종이를 꺼내더니 그것을 보면서 어디인가 전화를 걸더라고. 나와 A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 잠시 어딘가 전화해 얘기를 하고 온 B의 엄마는 떨리는 소리로 우리에게 말했어.
직접 방문한다면 곧바로 만나주신다고 하니까 바로 돌아가서 준비해둬. 너희들 부모님에게는 내가 이야기해둘게. 너희들은 아무 말 안 해도 아마 허락해 주실 테니까. 모레 다시 우리 집으로 와줘.
무슨 뜻이지? 누구를 만나러 어디에 가는 거냐고 물어도 얼버무리기만 하고 바로 집으로 돌려보내시는 거야. 일단 두 사람 모두 곧바로 집에 갔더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꼭 다녀오거라 라고만 하더라고. 영문도 모르는 채로 이틀 후에 나와 A는 B의 엄마와 세 명이서 어느 장소로 향했어. B는 전날에 벌써 데려다 놓은 것 같아. 조금 먼가 보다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다른 마을인 정도가 아니라 현마저 다른 거 있지. 신칸센으로 몇 시간이나 걸리고 역에서 또 차로 수시간. 그림에서나 볼 것 같은 깊은 산속의 마을까지 가서는 그 마을에서도 한참 떨어진 어느 저택으로 갔어. 크고 낡은 저택인데 창고도 딸려있는 대단히 훌륭한 집이었지. 비의 엄마가 초인종을 누르자 아저씨와 여자아이가 우리를 마중 나왔어. 아저씨는 줄무늬의 촌스런 정장 차림. 여자아이는 우리보다 조금 연상 정도로 소복의 붉은 바지 이른바 무녀 모습이었어. 인사하면서 무녀의 백부인 듯한 아저씨는 흔한 성씨를 자칭했지만 무녀는 아오이 칸조라고 했던가는 잘 모르는 이름을 자칭했어. 자칭이라고는 해도 일반적인 인식과는 전혀 다른 것 같아. 잘은 모르겠는데 그 여자네 혈통은 일절 알려지지 않았다는가 봐. 실제로 우리는 그 집이나 그 사람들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선 여기에서는 보기 쉽게 아오이라고 할게. 행안이 넓은 다다미방에 안내되어 영문도 모르는 채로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가 시작됐어.
아드님은 안정시켜 놓았습니다. 이 아이들이 함께 있던 아이들입니까?
네, 이 세 명이서 그 장소에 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너희들 우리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니? 어디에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봤는지 가능한 한 자세히.
갑자기 물어오니 당황했지만 나와 A는 가능한 한 자세히 그날 밤의 사건을 그들에게 이야기했어. 그런데 이쑤시개 얘기를 했대.
이 녀석들이 뭘 어쨌다고.
코지람을 당하자 우리들은 영문을 몰라 더욱 혼란스러워졌어.
네?
너희들 설마 그것을 건드린 건 아니겠지.
금방이라도 달려들 듯한 기세로 호통을 치는 거야. 그러자 아오이가 그것을 제지하고 모기가 오는 것 같은 가냘픈 소리로 얘기했어.
상자 속 작은 봉과 같은 것이 어떤 모양으로 놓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걸 만졌나요? 건드려서 조금이라도 형태를 바꾸었습니까?
그래. 건드려 버렸어요. 형태도 망가졌을 거예요.
형태를 바꾸어 버린 것은 누구인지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저 손을 대었는가가 아닙니다. 형태를 바꾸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와 A는 서로 얼굴을 보다가 비라고 했지. 그러자 아저씨는 한숨을 쉬며 비의 엄마에게 말했어.
어머니, 유감입니다만 아드님은 이미 어쩔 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세하게 아는 건 아니지만 그 증상이라면 다른 원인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설마 그것을 움직였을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네요.
그, 그런.
뭐라 더 할 말이 있는 듯 했지만 비의 엄마는 말을 삼킨 것 같은 느낌으로 한동안 고개를 숙이고 계셨어. 뭐라 할 순 없었지만 우리도 같은 기분이었어. 비는 이제 어쩔 수 없다는 건 어떤 의미지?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렇게 묻고 싶어도 말로 할 수는 없었어. 우리 세 명의 상태를 보고 아저씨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어. 그래. 그제서야 우리가 본 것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된 거야. 속칭은 나리자라, 나리다라. 옛날에는 칸칸자라, 칸칸다라. 나리자라, 나리다라, 칸칸자라, 칸칸다라라고. 알고 있는 사람의 연령이나 집안에 따라서 부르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 현재는 제일 많이 불려지는 것은 다라. 아저씨들 같은 특수한 집안에서는 칸칸다라라고 부르는 것 같아. 이미 신화나 전설에 가까운 이야기가 있지. 사람을 잡아먹는 큰 뱀 때문에 골치를 썩이고 있던 마을의 사람들은 신의 아이로서 여러 가지 힘을 대대로 계승하고 있던 어느 무녀의 집에 퇴치를 의뢰했대. 의뢰를 받은 그 집은 특히 힘이 강했던 한 명의 무녀를 큰 뱀을 토벌하러 가게 했어.
마을 사람들이 숨어 지켜보는 가운데 무녀는 큰 뱀을 퇴치할 수 있도록 혼심을 다해 정면으로 맞섰지만 살짝 틈을 보인 사이 큰 뱀에게 하반신을 먹히고 말았지. 그런데도 무녀는 마을 사람들을 지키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 필사적으로 대항했어. 그런데 하반신을 잃었으니 승산이 없다고 생각한 마을 사람들은 무녀를 삼재물로 하는 대신 마을의 안전을 보장해 주었으면 하고 큰 뱀에게 제안했지. 강한 힘을 가진 무녀를 꺼림칙하게 생각한 큰 뱀은 그것을 승낙하고 먹기 쉽도록 마을 사람들에게 팔을 잘라 떨어뜨리게 해 무녀를 먹어버렸어. 그렇게 해서 마을 사람들은 잠시 동안의 평온을 얻었지만 얼마 후 무녀 집안의 사람들이 우려하던 일이 현실로 벌어지고 말았어. 이때 무녀의 가족은 여섯 명이었는데 이변은 곧바로 일어났어. 큰 뱀이 어느 날로부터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어 더 이상 사람들을 덮치는 일이 없어졌음이 분명한데 마을에서 차례차례로 사람이 죽어나갔대. 마을 안에서 산속에서 숲속에서 죽은 사람들은 모두 오른팔, 왼팔의 어느 쪽인지가 없어져 있었대. 열여덟 명이 사망하고 살아남은 것은 네 명뿐. 아저씨와 아오이가 교대로 설명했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전해져 온 것인지는 모르지만 그 상자는 일정한 주기로 장소를 옮겨가며 공양되어 왔어. 그때마다 관리자가 바뀌었지. 상자의 가문 같은 것이 있었지. 지금까지 공양의 장소를 제공해 온 집들이야. 우리 같은 집안인데 그것을 심사하는 모임이 있어서 말이야. 거기서 결정할 수 있어. 보기 드물게 스스로 지원해 오는 바보도 있지만 관리자 이외에 칸칸다라에 관한 이야기는 아무도 모르게 되어 있어. 부근의 주민에게는 사정이 있다라는 말과 함께 만일을 대비해서 연락처만이 관리자로부터 전해지지. 전하는 건 상담자, 즉 우리들 같은 사람이 맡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사정을 이해하는 거야. 지금의 상담력은 우리가 아닌데 시급하다며 어제 이리로 연락이 왔던 거야.
아무래도 그저께 비의 엄마가 전화하고 있던 곳은 다른 곳인데 이야기를 들은 상대방은 비를 위해 이 집을 찾아 서로 이야기한 결과 여기에 맡기기로 한 건가 봐. 비의 엄마는 우리가 그곳에 가고 있던 동안에 이미 거기에 전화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
기본적으로 산 혹은 숲에 옮겨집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섯 개의 나무와 여섯 개의 줄은 마을 사람들을, 여섯 개의 봉은 무녀의 가족을, 네 귀퉁이에 놓여진 항아리는 살아남은 네 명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봉이 이루고 있는 형태가 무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 이러한 형식이 취해지게 되었는지, 상자 자체에 관해서도 언제부터 그와 같은 것이었는지도 저희 집을 포함해 누구도 현재는 전해지고 있는 것 외에는 더 이상 자세하게 알지 못할 것입니다.
단지 가장 많이 퍼진 설로는 살아남은 네 명이 무녀의 집에서 원한을 진정시키기 위한 온갖 일을 조사해 그 결과 태어난 독자적인 형식이 아닌가 라고 하는 것인 것 같아. 울타리에 관해서는 종만 형식에 따른 것으로 밧줄이라든지는 이번에 관리자에 의해 만들어진 건가 봐.
우리 같은 사람이 칸칸다라를 물리친 것은 과거에 여러 명 있었지만 그 전원이 이, 삼 년 이내에 죽는 거야. 어느 날 갑자기 말야. 일을 일으킨 당사자도 거의 살아남지 못했어. 그만큼 어려운 일인 거야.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니 우리 세 명은 완전 넋을 잃고 말았어. 그저 멍하니 있을 수밖에 없었지 뭐. 하지만 곧 사태는 또 완전 바뀌었어.
어머니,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는 어쨌든 아시겠지요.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봉을 움직이지만 않았어도 어떻게든 했을 텐데 비구는 방법이 없네요.
다음 화에서 계속됩니다.